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와이케이에스 유경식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한번 우리가 이제 독일에서 배우는 음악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어제 학교로 왔는데 저희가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려면 여기는 이제 그 키가 있어요. 칩 Schlüssel이 있는데 칩으로 된 열쇠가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밤늦게 왔는데 학교가 안 열려가지고, 그러니까 제 지금 키가 고장이 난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연습을 못했는데 오늘 아침에도 내가 어제 너무 새벽에 나가지고 완전 늦게 일어난 거예요. 아, 열 시에 일어났는데 열 시, 열두 시에 레슨이 있었거든요. 진짜 멘붕이 왔는데 교회 가서 연습을 할까 하다가 학교로 와가지고 키보드에서 먼저 일단 연습을 하고 손을 좀 풀고 오늘 쇼팽 협주곡 일 번을 선생님께 레슨을 받았습니다. 근데 굉장히 선생님께 레슨을 받으면서 아, 느꼈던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저한테 물어봤던 거는 딱 치고 나서 쇼팽은 독일이냐 아니면 프랑스 쪽이냐 하는 말이었는데 당연히 프랑스 쪽이죠. 그래서 우리가 쇼팽 음악을 표현할 때 어떻게 해야 되고, 저는 이렇게 꾸밈음이나 그런 데가 안 되는 데도 있었는데 물론 테크닉적으로는 되는데 이렇게 같이 했을 때 뭔가 좀 음악적으로 안 맞는 것 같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석을 해주셨고 어떻게 제 음악이 바뀌었는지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한번 볼게요. 음. 자, 이런 데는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일단 여기서 굉장히 남성적이라면 여긴 조금 더 색깔을 바꿔가지고 좀 더 다른 색깔로 이런 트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좀 더 우아하게. 그래서 아, 저는 여기서 되게 선생님한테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땀빠람 빠림 빰빠야 약간 좀 멜랑콜리하게 이렇게 딱 바꾸고 나서 새로 여기 같은 경우도 선생님께서 어떻게 하라냐면 이렇게 똑같이 가는 거다. 약간 좀 작은 데서 시작해서 조금 더 이렇게 확 끌어오는 거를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음악이 확 바뀌지 않아요? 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치는 거하고 원래 빠르게 제가 이제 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우리가 사랑하는 그 이름 쇼팽에서 이런 간절함을 표현한 다음에 여기선 선생님이 이 반주를 럼범범범범 아주 정말 물결이 이렇게 살랑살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마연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런 말씀하신 것 같은데 소리가 너무 크지 않게. 자, 여기를 할 때도 선생님께서 이런 꾸밈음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자유롭게 쳐도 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쇼팽은 사실상 조금 더 프랑스 쪽이에요. 그러니까 독일은 좀 이열 아니면 이거 독일 이열 이런 걸 칠 땐 조금 더 독일 쪽이지만 프랑스 쪽을 칠 땐 조금 더 우아하고 조금 더 자유롭고, 그러니까 자유롭다는 게 어떻게 이렇게 틀을 벗어난다는 게 아니라 음악적으로 훨씬 더 내가 할 수 있는 표현 자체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템포를 루바토를 하는 거죠. 보면 노래 이거 좀 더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제가 이제 베를린 음대에서 그리츠만 교수님한테 배울 때도 약간 이런 꾸밈 같은 거에 훨씬 더 시간을 두고 그냥 테크닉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따르르 박자 안에 가는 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다르게 하는 거, 음색을 음색을 다르게 하는 거는 선생님이랑 저랑 의견이 똑같았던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오늘 되게 숨어있는 멜로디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너무 좋았어요. 이런 왼손이 나오면서 이제 두 번째는 피아니시모인데 여기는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쭈릭할 때 조금 더 이렇게 머무르면서 뒤에서 머물면서 굉장히 저는 여기를 치면서 조금 더 이렇게 감정이 확 폭발해가지고 그렇게 갔는데 선생님은 계속 끝까지 이렇게 계속 끝까지 가지고 있는 거를 원하시더라고요. 선생님이 하시는 방식으로 볼게요. 제가 했던 방식은 약간 이렇게 갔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처음에 이 이렇게 나온 만큼 훨씬 더 조금 더 이렇게 은은하게 달빛처럼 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쇼팽에서 그 달빛 같은 음색이 정말 좋잖아요. 여기 이제 tranquillo라고 써있는데 tranquillo가 뭘까요, 여러분? Tranquillo는 여기 이렇게 ruhig한 이런 타래 타래 제가 한번 노래 부를게요. 뒤라딘 타란 이런데도 선생님께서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이런 데 이런 데를 그냥 넘어가지 말고 그래서 그런 데는 솔직히 저는 그냥 칠 때 그냥 넘어가고 조금 뭉치죠. 연습하고 열 로테이션 이용해서 여기도 보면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다 달라요. 두 번째. 그러니까 얘가 지금 좀 선생님까지 배운 게 지금 딱 두 시간 딱 지났는데, 그러니까 좀 어색해요 아직은. 근데 제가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연습을 하면 레슨 받으면서 연습하는 것처럼 조금 더 이렇게 자유롭게 하려면 이렇게 하고 싶으면 선생님께서 여기서 좀 차임 내면 시간을 가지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을 가질지 그거는 여러분께서 연습을 해보면서 저도 연습을 하면서 그거는 제가 발견해야 되는 숙제인 것 같아요. 여기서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제 어, 오케스트라는 데리데도레디알라라 여기서 나오니까 제 지휘자를 보고 콘탁을 가지라고. 이런데도 왼손이 오른손 너무 좋은데 왼손이 좀 왼손이 좀 더 은은하게. 그러니까 선생님도 여기는 조금 더 이런 꾸밈음을 저는 그냥 약간 이렇게 가는 편이라면 선생님께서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아름답게 약간 이렇게 훨씬 낫죠. 그 우리 선생님이 레슨이 진짜 좋아요.
여기 잘 들어보세요. 자, 여기를 쳤는데 선생님께서 저한테 여기 어떻게 표현하고 싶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각자의 생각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표현할지. 근데 여기는 저는 너무 컸다. 처음에는 그냥 약간 처음 시작할 때 약간 좀 그냥 피아노에서 시작해서 크레센도 데크레센도 그렇게 많이 안 하되 두 번째에서는 더 작게 좀 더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선생님도 굉장히 좋게 생각해 주신 것 같아요. 작게. 좀 더 아름답게 앞으로 스칼레토 좀 더 아지타토의 느낌을 가지고 좀 제가 느끼기엔 좀 연습 필요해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자, 여기를 할 땐 조금 더 가볍게 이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처음 할 때는 그냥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리솔루토로 그냥 크게 여기가 보면 이제 오케스트라 파트에서 호른이 나오기 때문에 이 그냥 가고 여기는 훨씬 더 작게 delicatissimo 이렇게 달콤하게라고 써있는데 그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쭉 가는 건데요. 제가 여기 테크닉 부분들은 아까는 훨씬 더 템포를 천천히 해가지고 틀리지 않았는데 약간 지금 템포가 좀 빨라져서 조금 이렇게 틀리긴 했는데 여러분도 항상 템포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고요. 아, 그러니까 독일에서 이제 제가 레슨 받는 게 어떤 식의 음악을 표현하는지 여러분도 이렇게 좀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쇼팽 음악을 표현하실 때 훨씬 더 아, 이런 방향도 있구나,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시는 걸 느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피아니스트 와이케이에스 유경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